자, 비유적으로 말하자면 요거는 숙어예요. 독립분사구문 숙어. 어. 자, metaphorically speaking, 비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인간의 기억력은 is like 뭐뭐와 같아. 공공도서관과도 같습니다. 어, 그게 어떤 거냐면 그것의 책을 organize, 정리하다. 그, 자, 그것들의 이렇게 전체 수식이야. 예측되는 인기에 따라 그 책을 정리하는 공공도서관과도 같습니다. 자, 빈번하게 checked out, 빌려지는 책들. 여기 ly 들어가야 돼요. 음, 얘는 frequently는 지금 checked out, 과거분사 수식이지? 그거는 당연히 과거분사는 형용사야. 자, 빈번하게 빌려지는 책들은, 자, 즉 인기 있는 책들, 어, 댄 브라운, 블록버스터, 이건 우리는 잘 모르죠, 이 작가. 어. 자, 이러한 책들은 will be made available, 사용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는 오형식 수동태야. 그래서 available은 이건 목적격 보어, 당연히 형용사가 돼야죠. 그 다음에 be made 이 수동태는 become처럼 해석하는 거야. 자, available 사용 가능한, 그러니까 그 도서관에 오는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 뜻이야. 사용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한 공간에서 어, 도서관의 입구 근처, near 하면은 뭐뭐 근처죠. 근처의 특별한 공간에서. 왜? 뭐 하기 위해? 자, make 동사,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고 make 오형식이에요. 네, 가목, 진목을 쓴 거야. 이건 목적격 보어. 얘가 진목. 그것을, 그것은 이거 to부정사. 그것들을 찾는 것. 여기 them은 인기 있는 책을 뜻하는 거지. 자, 인기 있는 책들을 찾는 것을 쉽게 하기 위해 어, 입구 근처에다 놔둔다는 얘기죠. 근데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for 플러스 뭐가 있으면 이걸 뭐라 불렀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그러니까 도서관 멤버, 그러니까 도서관 회원들이 그것들을 찾, 그것들을 찾는 것을 쉽게 만들기 위해 도서관의 입구 근처에 특별한 공간에 사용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아, 뭐야. 자, 대조적으로 덜 인기 있는 책들, 요런 책들은, 자, 얘가 이제 주어예요. 자, 여기서 또 동격으로 설명이 들어가네. 자, one은 대명사이기 때문에 뭘 대신할 수 있는지를 봐야 돼. 하나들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야. 여기는 책을 받아주는 거예요. 자, 그 책들. 자, 후치수식, rarely, 준부정, 거의 빌려지지 않는, 과거에 과거에 거의 빌려지지 않았던 책들은 will be placed, 놓아질 것입니다. 도서관의 뒤에. 자, because of the environment being thus reflected in our memory. 자, 따라서 어, 여기서는 따라서라기보다는 이와 같이라고 해석해 주는 게 제일 좋겠다. 자, because of 전치사죠? 자, 뒤에 동사 없어. 전치사는 명사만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동명사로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앞에 나와 있는 environment는 뭐냐? 동명, 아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 앞에 for 플러스 뭘 넣는다 그러잖아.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어, 동명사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 근데 명사는 명사 자체가 목적격이기도 하니까 그냥 쓰면 돼. 어, 그래서 이거는 동명사 의미상 주어. 자, 주어니까 주어처럼 해석하면 돼요. 환경이 이렇게. 자, being thus reflected. 여기가 이제 수동, 수동을 나타내고 있는 동명사죠. 자, 환경이 이와 같이 우리의 기억 속에 반영, reflect, 반영하다, 반영되다, 반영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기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론하기 위해 환경에 대해서. 자, 그 얘기가 뭐냐? 예를 들어 우리는 that절이라 추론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the 플러스 비교급. 음. 자, the more fluently we retrieve an item from memory. 자, the 플러스 비교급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자, 얘가 동사니까 얘는 주어겠죠? 동사 뒤에 뭐가 있으면 얘는 목적어지. 그러면 더 빈번하게 우리가 기억으로부터 어떠한 항목을 retrieve, 원래는 회수하다라는 뜻인데 그 검색하면 더 유창하게 검색하면 검색할수록 더 자주 우리가 그것을 과거에 만난 게 틀림없다. 더 자주 만난 게 틀림없다라고 우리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조동사 have pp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리고 must have 피피는 꼭 외워놔야 되는 표현이야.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가 아니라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그럼 이제 요거랑 또 같이 배워주는 게 should have 피피죠.
O U L D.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었어야 했다. 그래서 이 must have 피피하고 should have pp 어, 시험에 잘 나오는 표현이야. 문법 문제로. 자, 그러면 요 내용, 이 말뜻이 뭐냐? 우리가 기억으로부터 어떤 항목을 더 유창하게 검색하면 검색할수록 우리가 과거에 그거를 어, 더 자주 만난 게 틀림없다라고 우리는 추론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대략 이해가 되는데 좀 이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본다라고 하면, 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 어떤 사람한테 어 이제 그 어? 서울의 서울의 그 사진이랑 서울 길거리의 사진 서울 길거리의 사진이랑 용인시의 사진을 딱 줬어. 어? 보정동에 산다고 치자. 보정동 사진을 주고 그다음에 서울의 강남의 그 또 사진을 줬어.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아 여기 보정동 이쪽으로 가면은 신한은행 건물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여기로 가면은 그 어? 드림디포가 있고 그 위층에는 올리브 영어학원이 있고요. 그 옆, 옆쪽으로 가면은 던킨 도너츠 있고 배스킨라빈스 있고 홈플러스 있고 막 다 얘기를 해. 근데 강남 지도를 보면서는 이렇게 아, 이쪽으로 가면 정거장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막 이런 식으로 좀 뜨물뜨물. 그럼 우리가 딱 얘기할 수 있잖아. 아, 이 사람 용인의 보정동에 사는 사람이구나. 서울 강남이 아니라. 그지? 뭐 그렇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대충 그런 얘기야.